안녕하세요, 하피티비입니다. 이번엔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 D-BOX 체험기입니다. D-BOX가 어떤 제품인지는 저희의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D-BOX는 이번 CEDIA 쇼에서 소파 메이커 jaymar와 부스를 꾸몄습니다. jaymar는 D-BOX를 바로 연결해 쓸 수 있는 홈시어터 리클라이너를 판매하는 메이커인데요. 전시장에는 다양한 디자인의 D-BOX 지원 소파가 전시되어 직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소파의 종류는 D-BOX 진동을 전달하는 액추에이터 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액추에이터가 두 개인 모델부터 네 개인 모델까지 있는데 네 개인 모델이 이동성이나 진동이 확실히 자연스럽습니다. D-BOX 지원 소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여드립니다.
네, 지금 이렇게 애니메이션하고 같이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움직이는 게 여러분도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침대처럼 길게 되어 있는 시트도 굉장히 편안하고 생각보다 좋네요. 오, 지금 듄을 보고 있습니다. 엄청난 진동이. <laughs> 와우! 이야, 정말, 와. 여기 올려뒀던 아이폰이 떨어졌어요. 지금은 햅틱이 없는 씬이라고 나오네요. 오, 보이시나요? 엄청나게 떨리는데. 아, 이 진동이 정말 쉴 새 없이 나오고요. 이런 거 여기서 체험하는 거 좋아하지 않는데, 와, <laughs> 와우, 레이싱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자동차 시동을 걸죠. 떨리는 게 느껴지십니까? 자, 이제부터 좌우로, 와! <laughs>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 장면과 함께 D-BOX가 연동돼서 좌우로 움직이는 거를 보고 계십니다. 와우! 이렇게 부딪히는 씬이 나올 때마다 정말 강하게 충격이 와요. 자동차가 회전할 때 그 회전 신호랑 맞춰서 똑같이 움직이고 있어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야, 진동이 굉장히 강력하네요. 탑건하고 같이 보면 정말 예술일 것 같은데, 예, 아쉽게도 이제 저작권 문제 때문인지 그리 유명하지 않은 영화를 틀어주는, 어우, 우와, 야, 액션 영화에서는 정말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. 이야, <laughs> 지금 거의 제가 점프하지 않았나요? 차가 점프할 때 저도 약간 점프하는 느낌이 들었는데. 이야, 이런 거 여기서 체험하는 거 좋아하지 않는데.
D-BOX는 가정에서 포디엑스를 경험하게 해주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국내에도 빨리 소개가 되었으면 하는 제품이지만 미국 내 인플레이션, 높은 환율로 당분간은 어려울 듯 보입니다. 참고로 jaymar 소파는 지난 일 년 동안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. 이제 소파 하나에 천만 원이 넘고 여기에 배송비 관세를 더하면 두 배가 되겠죠. 어서 하루속히 경제가 안정되어 국내에도 D-BOX 제품이 소개되기를 바랍니다.